네.
네. 뭐가 네요?
갑자기 어색하지?
<laughs> 방금 그냥 편하게 대화하고 있었는데.
궁금한 게 이슬람 경제학이잖아요. 정말 생소한 학과긴 한데 저한테 있어서는 그 학과를 다니다가 왜 갑자기 한국어를 공부하셨는지, 그리고 왜 아까 들어보니까 한국 통역이나 번역하고 싶으시다고 하셨는데 이슬람 경제학이랑은 솔직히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왜 그걸 하고 싶으신 건지.
근데 이제 한국어는 그 전부터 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냥 취미로 이제 생각을 하다가 코로나 때 제가 집에서 막 수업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용돈을 받고 썼다가 그 학교 안 가니까 용돈을 안 <laughs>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러다가 좀 못 놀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떻게 돈 벌지? 근데 인도네시아는 알바를 잘 안 한단 말이에요. 뭐
맞아요.
자리가 없죠, 알바 자리가.
네, 맞아요. 그래서 아, 어떻게 돈 벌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지? 제 친구들이 막 음식 팔고 막 그런 친구 엄청 많아요. 근데 저는 부끄러움도 많고 해가지고 생각난 게, 아, 난 한국어 할 수 있는데 그럼 가르쳐 볼까? 해서 이제 처음에 친구랑 같이 했었어요.
아, 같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아, 한국어 약간 강사 될까 하다가 근데 토픽을 보고 나서 토픽도 다행히 잘 나오고 해가지고 번역 일, 통역 일을 이제 지원을 하고 하게 됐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되게 길게 말하셨는데 결국은 처음 시작한 건 놀고 싶어서.
그냥 용돈 벌려고.
네, 맞아요. 그래서 결론은 그냥 돈이 필요해서 시작했다.
아, 돈이, 아, 신기하다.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 스토리인데.
그럼 어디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 빨간색.
여기.
아,
보인다. 만족스러워.
<laughs> 뭐야 방금 말투 뭐야?
보인다. 핵.
카메라맨이었다가.
응.
수아를 제외하고 다른 인도네시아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물어보는 질문인데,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도네시아 사람으로서
인도네시아에 대해서요?
좋은 점, 좋은 점과 나쁜 점.
인도네시아 사람이 아닌 인도네시아 자체.
그냥 나라.
아, 이거 되게 <laughs>
<laughs> 어려운 질문이죠.
일단 사람들이 되게 친절한 게 되게 좋은 것 같고, 근데 안 좋은 거는 교통 알잖아요. 교통수단도 뭐 대중교통도 잘 안 되어 있고, 그리고 인도도 걸어가고 싶은데도 못 걸어가요.
인도가 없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신호등도 없고 횡단보도도 없고.
아, 맞아요. 무단횡단 엄청 많이 하고.
무조건 무단횡단 거의.
네, 맞아요.
기본.
자카르타뉴.
<laughs>
알죠? 뭔지 알죠 이거?
맞아요, 맞아요. 저도
눈치를 보면서 <laughs> 이러면서.
아, 다 공감하는 내용이야 이거.
네, 저도
그렇지, 당연하지.
와, 미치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되게 위험하죠. 막 이렇게 빨리 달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아무래도 땅이 넓다 보니까 뭐 좋은 거는 집을 크게 지을 수 있고 뭐 그런 거 좋은데 이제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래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그런 거 별로 없거든요. 저도 집에서 기차역까지 30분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잭을 타고 가야 되고 그런 것도 네.
넓어서 별로다. <laughs>
넓어서 별로다.
넓어서 좋고 넓어서 별로다.
쓸데없이 너무 넓다. <laughs>
그런 거 말고 그러면은 좋은 점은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착하다 말고.
아, 아,
너무 많이 말해가지고 사람이 착하다는.
그게 그거야.
약간 한국과 비교하면 한국은 약간 사회가 빡빡한 느낌, 약간 빡빡하게 사는 느낌인데 여기는 약간 여유롭게 사는 산토, 맞아요.
산뚜이.
네. <laughs> 산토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래서 덜 조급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그것 때문에 안 좋은 것도 있잖아요. 뭔가 의욕이 없는 느낌이랄까?
아, 그쵸. 의욕이 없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산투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안 좋은 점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까 한국 빡빡하다고 했잖아요.
어,
동의해요. 굉장히 빡빡하고 사람들이 너무 바쁘고 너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래서 약간 인도네시아의 그 산투이랑 한국의 그 빡빡한 반반만
약간 맞아요, 맞아요.
반반.
딱 반반 섞이면 너무 완벽할 것 같은데.
맞아.
맞아요. 진짜 동의해요.
한국 사람은 좀 쉬는 거 좀 알아야 되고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좀 열심히 하는 걸 알아야 돼요.
아, 맞아. 한국은 뭔가 쉬면은 뭔가
뒤처지는 것 같은.
강박증?
다른 사람들이랑 그 경쟁을 했을 때 내가 뒤처지는 것 같고 내가 밀리는 것 같고, 그러니까 쉴 수가 없는 거야, 마음 편하게. 근데 여기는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보니까 그냥 쉬어.
<laughs> 맞아요.
뭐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우리는 우리고 약간
왜냐면 아무래도 여기는 종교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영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종교랑 그거랑 무슨 상관인 거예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신이 뭐 좋은 일,
약간 예를 들어서 저희가 잘 안 됐을 때, 아, 이거는 내 탓이 아니고 그냥 신의 뜻?
신이 나를 위한 시련을 주는 지금은 <laughs>
아, 네, 네, 맞아요. 이 시련 또한 약간 의미가 있을 거다. 네.
그런 거 있어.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약간 교통사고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laughs> 시험에 떨어졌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아, 내가 열심히 안 해서 떨어졌다. 그리고 자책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아, takdir라고 하거든요. 아, 이게 신의 뜻인가 보다. 난 열심히 했는데 난 할 만큼 했는데 그냥 뭐 다른 뭐랄까 이거 안 되니까 다른 길이 있겠지. 뭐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신이 또 좋은 그거를 주겠지.
맞아요.
약간 이런.
어, 맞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본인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되게 현실적인 사람이라서 저는 한국 쪽이랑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이제 한국에 직접 와보신 적은 없지만 간접적으로 뭐 유튜브나 뭐 드라마나 혹은 영화를 통해서 한국을 조금은 알고 있잖아요. 어느 정도는. 한국에 관해서 좀 뭔가 부러운 점이나 좋은 점 혹은 좀 아 이건 좀 별론데 라고 생각한 점이 있어요?
부러운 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동네는 뭐든지 거의 다 있잖아요. 한국은. 편의점, 뭐 PC방이라든지 뭐 헬스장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카페. 네, 제 집 근처에는 거의 편의점은 있는데 다른 거는 막 맛집이라거나 그런 거 없단 말이에요. 완전 그냥 차 타고 가야 되고 그런 거 그게 부럽고 그리고 대중교통도 그렇고 생각난 거는 그 정도? 시설. 네.
시설 반대로 한국에 대해서 좀 뭔가 아 이건 좀 별론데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laughs> 뭐지?
딱히 없어요?
네, 지금 생각난 건 딱히 없네요. 그러면 대인이 생각한 건 뭐가 별로인 것 같아요?
어, 인도네시아요?
아, 한국이요.
아, 한국.
네.
한국이 별로인 거. 저는 어쨌든 한국에서 초중, 고, 대학교 교육을 받았으니까 특히 고등학교 때 정말 야자까지 포함하면 공부를 너무 많이 시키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자기 미래나 자기 꿈 같은 거에 대해서 좀 생각할 시간이 정말 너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바뀌었을 수도 있긴 한데 제가 공부했을 때를 생각하면은 여유가 너무 부족하다?
음. 음.
진짜 막 내가 뭘 잘하는지 혹은 뭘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어렸을 때는 고민을 못 해본 것 같아요. 고민이라는 것도 연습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연습할 시간이 없었어요. 어렸을 때는.
하나 생각났어요. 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술을 많이 먹으니까 뭐 진상 손님도 많고 막 특히 야밤에 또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술 문화?
물론 한국은 치안이 좋긴 하지만 막 휘청휘청 거리는 사람도 있고 막 길 가다가 막 뻗어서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게 좀 안 좋지 않아요.
근데 이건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술을 마시고 뭐 해롱해롱하고 그럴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인도네시아보다 안 돼요.
네, 맞아요. 그거는 맞아요.
그건 맞지.
뭐 수아도 말하지만 밤에 돌아다니는 게 위험하다라고 하잖아요.
도둑이 많아요. <laughs> 아, 예.
너무 위험하지 않아요?
치안이 안 좋아요.
치안이 되게 안 좋아.
한국은 딱히 그런 게 없으니까 또
네.
뭐 2시, 오빠가 2시, 1시 이렇게 산책을 많이 하잖아.
아무리 술이 취해도
근데 인도네시아는 그거 상상 못해.
맞아요.
굳이 굳이.
베트남 굳이
굳이 굳이 꼽자면.
굳이 굳이 꼽자면 그거 나야지.
오히려 지금 인도네시아 거 하나 생각났어요.
어떤 거? 인도네시아어는 뭐 쉽죠. 안 좋은 점을 말하면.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그런 말 있잖아요. 사람은 뭐 20대는 아직 이르지 뭐 이런 사람도 있는데 인도네시아는 그냥 20대부터는 약간 이미 늙은 느낌이 들어요.
결혼.
뭔가 23살, 24살 이렇게 되면 뭔가를 해내야 될 것 같고 뭔가 사업을 해야 될 것 같고 막 결혼을 해야 될 것 같고 약간 그런 게
맞아.
23살, 24살.
예, 약간 20대 중반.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공감할 텐데 quarter life crisis라고 해서 그런 겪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25살까지 뭐 돈 얼마 아직 안 모았으면 약간 뭔가 뒤처지는 느낌 들고 물론 그걸 상관없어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20대 후반이 되면은 너 결혼을 언제 하니 뭐 예, 그런 네.
결혼 얘기가 제일 많죠.
근데 이거는 사실 한국도 똑같아요. 근데 조금 나이가 좀
나이가.
네, 그쵸.
뒤로 할 뿐이지 결혼 이야기 같은 경우도 한국도 똑같이 있어요. 다만 인도네시아는 20대 때 그런 소리를 듣는다면
네. 근데 한국은 1인 가구가 지금 많아지고 있잖아요.
늘어나고 있죠. 근데 그게 좋진 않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그게 좋은 건 아니니까.
출산율, 네.
결혼도 많이 안 하려고 하고 애기도.
애기도,
실제로 지금 뭐 정치나 대통령이나 좀 안 좋은 소리를 하면 잡혀가요. 어느 나라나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기 나라의 정치에 대해서는 다 안 좋게 생각을 하잖아. 나도 우리나라 정치 그렇게 좋게 생각 안 하거든.
그치.
아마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정치나 이런 거 좋게 생각하는 사람 없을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그냥 말하거든. 안 좋은 건 안 좋다. 뭐 욕할 건 욕하고 하는데.
음,
한국은 그게 상관없잖아. 그렇게 얘기해도. 근데 여기는 뭔가 지금은 좀 안 되는 눈치야.
네, 맞아요.
아우, 정치를 얘기하면 끝이 없어.
그렇지.
음.
안 좋은 얘기가 끝이 없어. <laughs>
그런 남녀가 결혼하기 전에는 한 방에서 자면 안 된다 막 이런 것들 이걸 법으로 아예 지정을 해버리니까
맞아요.
그것도 완전 화제가 됐었다.
그걸로.
맞아요. 그것도 사실 제 생각은 개인적인 생각 말하자면 인도네시아는 다 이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른 종교도 있고 그런 건데 너무 그런 걸 고려 안 하고 법을 만든 거 아닌가.
그리고 정부에 왜 그런 것까지 신경을 써야 될지도 모르겠어.
근데 아마 약간 요즘 따라 그 pelakor 그 막 그 유부남인데 뭐 다른 사람 막 이런 그 바람 피는 그런 불륜?
아,
불륜 그런 사건이 많아서 그걸 방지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그거 외국인한테도 해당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거는 좀 그래, 그래.
그건 너무 억지.
그러니까요.
예. 만약에 완전 거의 100% 이슬람 나라면 이해가 가능한데 이게 그게 아니니까 인도네시아.
그러니까.
뭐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세대가 바뀌면서 뭔가 종교에 대한 믿음, 물론 이슬람이 많지만 그 막 예전만큼 이렇게 독실하게 믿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맞아요.
예. 앞에서는 뭐 안 하고 안 한다 안 한다 그러지만 뒤에서는 뭐 다 해요, 사실.
그치. 그쵸. <laughs> 그쵸.
야한 드립은 인도네시아 여자 친구들이 더 잘 쳐요. 보면은 아 진짜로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쳐요.
<laughs> 네, 약간 눈치 싸움인 것 같아요.
친해지면.
만약에 이 사람은 조금 종교를 잘 지키는 사람이면은 말을 못 해요. 왜냐면 나쁜 사람처럼 보일까 봐. 뭔지 알죠?
말,
근데 이 사람도 약간 노는 사람 같다.
말해.
그러면은 나를 이제 약간 평가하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 솔직하게 말을 해요. 근데 제 친구들 보면 또 잘 지키는 사람도 잘 지켜요. 근데 아닌 사람도 안 하고. 아무래도 이슬람 경제학이다 보니까 착한 친구들도 많이 봐요. 잘 지키는 친구들도 <laughs> 많아요.
그 친구들한테는 말 못하겠네요.
그럼요.
당연하죠.
막 각자 사람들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욕할 필요가.
그러니까요. 그냥 그거를 존중하면 되는데 만약에 좀 싫다 그러면은 그냥 안 보면 되고 그냥 신경 끄면 되는데 굳이 굳이 또 욕을 하고 와 진짜 너 진짜 진짜 뭐 이런 이런 사람이다 이러고 넌 지옥을 갈 거다 뭐 이러고 그죠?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뭔지 알죠?
지옥을 간다고 막 말해.
어.
근데 이거 대부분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네.
아니야. 애들
가르치려 드는 사람 엄청 많아요.
혼수 두는 사람들이 엄청 많지.
한국 사람은 대부분 이슬람은 많이 없으니까 한국 사람들 중에서는 나처럼 무교거나 뭐 기독교거나 이런 분들이 많으니까. 근데 이제 인도네시아 사람이랑 사귀는 사람들 있잖아. 그건 뭔가 너무 당연하게 이 사람이 이슬람으로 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더라.
아,
그것도 이상하잖아. 이게 당연한 건 아니잖아.
왜냐면 이슬람 여자는 꼭 이슬람 남자랑 결혼을 해야 되니까 자존심상.
그렇죠.
그럼 반대로 이슬람 남자는 꼭 이슬람 여자랑 결혼을 해야 돼.
네.
만약에 이슬람 여자가 뭐 기독교 남자를 만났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바뀌어야 되죠.
그럼 만약에 이슬람 여자가 엄마 나 기독교로 갈게요, 남자를 위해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싸우지.
부모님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 이렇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요.
심하게 싸우면 그냥 아예 이제 가족으로 생각을 안 해.
맞아요.
넌 그럼 이제 우리 가족이 아니야. 넌 지금 없다고 생각할게. 약간 이런 느낌. 내 자식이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혹시 또 기회가 되신다면 이렇게 또 만나주실 수 있는지.
좋아요.
그럼 저희를 실제로 이렇게 만났잖아요. 어떠셨어요?
되게 친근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형식적인 대답 말고.
아니 진짜 제가 약간 걱정했거든요. 저는 말을 잘 못해가지고 약간 어색하거나 할까봐. 근데 말도 되게 잘 걸어주시고 질문해주셔서 편하게.
근데 전혀 안 어색해 보이시는데?
솔직히 같이 있으면서 느낀 게 몇 년 알고 지낸 사이 같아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다행이다.
그러니까. <laughs> 그냥 편하게 있으신 것 같은데.
되게 사람을 편하게 해주시는.
그러니까.
근데 되게 신기해요. 이렇게 막 유튜브에서 보고 실제로 많은 것도 저도 처음이거든요. 네.
그럼 나중에 또 이런 자리가 있으면 이렇게 또 대화 해주는 걸로, 뭐 인도네시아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든 잡담을 하든.
네. 리치즈 같이 먹어요.
진짜 난 무조건 확인할 거야.
리치즈예요. 어떡해. 자부심.
난 진짜 무조건 확인할 거야. 리치즈 5단계 나 무조건 시킬 거야.
어우, 맵부심이 심하시네.
네.
<laughs>
나 확인한다, 나 진짜로.
아얌 geprek 좋아해요?
네, 좋아요. 아, 잘 드세요?
네.
아이 뭐 불러?
geprek. 욕 되게. 예.
아, 인도네시아 욕 많이 알아요.
아, 자랑이에요?
아, 그럼 욕 많이 알지 않아요? 한국어 욕?
네.
네, 자랑입니까? <laughs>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나라가 어딘지 알아요?
어딘데요?
타일랜드. 옷 중에 가장 더러운 옷이 뭔지 알아요? 넥타이.
그거 왜 웃어요? 웃어주면 안 돼요. <laughs> 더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웃기지 않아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바쁜 시간 내주시고 저희랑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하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하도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쌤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예, 예. 은은한 웃음.
이거 계란 후라이. 이것도 귀엽다.
아, 귀여운 거 너무 많다. 눈 돌아가겠다. <laughs> 여기저 눈 돌아가겠다.
이런 거 멋있지 않아? 이런 거, 이런 거.
멋있네.
그치, 이건 멋있지?
멋있네. 멋있다고. <laughs> 왜?
표정이 썩은 미소를
<laughs> 아니, 멋있다니까?
근데 저는 거짓말을 못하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 맛있어요?
보들보들. 진짜 맛있어요. 아니, 느끼한 거 좋아하면은 이거 맛있어요. 치즈.
오, 짜파게티. 한국 라면 중에서 뭘 제일 좋아해요?
신라면? 아니면 열라면도 맛있어요.
신라면. 열라면 되게 맵지 않아요? 아, 안 맵죠? <laughs> 에이, 매울 리가.
그런 게 몇 개 있어?
아, 그니까. <laughs>
네, 뭐
네. <laughs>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삼양은 삼양이라고 부르잖아요.
맞아요. 삼양 브랜드인데.
근데 불닭이라고 안 해.
응, 그치.
다 삼양.
삼양 세 마리의 양.
식당에 가요. 저희 둘이서 가요. 랩해요.